오늘은 성광벤드, 에쎈테크, AP위성, 앤씨앤, 고려신용정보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우 및 업종 분석을 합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도지가 발생했습니다. 이 십자, 열십자 모양을 도지라고 합니다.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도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닥은 약세장 속에서 일봉 패턴상 내일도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정리를 하고 종목 분석을 들어가겠습니다. 성광벤드 주요 차트와 지표들이 상승 매수 신호 발생입니다. 에쎈테크 차트마다 엇갈리나 강보합 이상으로 추가 매수 신호 발생이 예상됩니다. AP위성 오늘은 양전환을 했으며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앤씨앤 오늘 급등하며 차트와 지표가 좋아졌고 상승 매수 신호 발생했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어제 양전환을 했고 매수 시그널이 발생했습니다. 성광벤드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광벤드는 차이킨스 oscillator와 91이평선 패턴상 상승 매수 신호 발생으로 봅니다. 성광벤드의 경우 일목은 강보합을, stochastic slope 값은 매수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서 상승장으로 봅니다.
성광벤드의 파라시스템은 매수 전환 신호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성광벤드의 역시선과 CCI는 매수 전환 단계 그리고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결론은 매수 신호입니다. 에센테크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센테크는 차이킨스 oscillator와 90일 이평선 패턴상 상승 신호 발생입니다. 에센테크는 일목 약보합이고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이라서 강보합으로 봅니다. 에센테크의 파라시스템은 약보합입니다. 여기에서 여기거든요. 추후에 즉 내일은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양전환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센테크의 역시계곡선과 CCI는 매수 전환 단계이고 매수 신호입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로 봅니다. 데이터만 분석합니다. AP위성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AP위성은 차이킨스 oscillator와 90일 이평선 패턴상 반등 중입니다. AP위성은 일목균형표상으로 강보합이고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로 상승 신호로 봅니다. AP위성의 파라시스템은 양전환으로 매수 시그널이 발생했습니다. 요걸 얘기합니다. AP위성의 역시곡선과 CCI는 매수 전환 단계이고 매수 신호로서 매수 신호가 발생했다고 봅니다. 앤씨앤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앤씨앤은 차이킨스 oscillator와 90일 이평선 패턴상 매수 신호가 발생했습니다.
앤씨앤은 일목균형표상으로 강세이고 stochastic slow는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승 신호로 봅니다. 앤씨앤의 파라시스템은 양전환 매수 신호 발생입니다. 앤씨앤은 역시선 그리고 CCI가 매수 전환 단계이고 매수 신호여서 매수 신호가 발생한 것으로 정의합니다. 고려신용정보의 차트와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차이킨스 oscillator와 91이평선 패턴상 상승신호 발생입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일목은 상승을 했고 stochastic slow도 상승을 해서 상승신호로 봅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양전환을 했고 매수신호 발생으로 봅니다. 역입니다. 고려신용정보의 역시곡선과 CCI는 매수 전환 단계이고 매수 신호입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 발생으로 정의합니다. 참고자료입니다. 성광벤드는 6개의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센테크는 기계 테마가 있습니다. AP위성은 우주, 위성 발사체, 통신장비 테마가 있습니다. 앤씨앤은 시스템 반도체, 자율주행차, 차량용 블랙박스, 보안이라는 테마 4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신용평가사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 였습니다.